어디에서나 물만 있으면 잘 자라는 미나리. 미국에서 큰 주목을 받은 영화 미나리의 정이삭 감독은 이 미나리가 가지는 상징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미나리는 가족 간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미나리의 질긴 생명력과 적응력이 우리 가족과 닮아 있습니다. 그는 가족에 초점을 맞췄지만 어찌 보면 미나리는 질긴 역사적 생명력을 가진 한국인과 닮아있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얼마 전 로이터에서 발행된 조금은 다른 시각의 뉴스 하나를 봤었는데요. 바로 한국의 미나리 재배 농부를 직접 취재, 인터뷰한 기사였습니다. 로이터 인터뷰에 응한 한병갑 씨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영화 미나리를 보면서 마치 나의 이야기처럼 느꼈습니다. 저 역시 초창기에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아울러 그의 아내는 미나리가 자신의 시어머니를 연상시킨다며 영화가 주는 여운을 전했습니다. 미나리와 한국인을 동일시 여기는 뉴스. 한편 영화 미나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람. 바로 한국인 최초로 오스카 여우조연상 수상이라는 역사를 쓴 윤여정 배우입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축구 선수들의 심정을 알게 됐다고 말하며 국가적 관심을 받고 있는 현 상황에 대한 부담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작년 기생충에 이어 올해 감독상, 작품상을 수상한 중국 태생의 클로이자오 감독은 자신의 모국으로부터 철저하게 차단되는 모습입니다. 중국 사회의 광기랄까, 저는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그런 느낌을 진하게 받았습니다. 오늘은 이를 다룬 미국발 기사 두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미국의 공영방송 PBS의 기사로 그 제목은 중국은 한국의 윤여정은 찬양하면서 클로이 자오의 오스카에는 침묵한다. 최고 감독상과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한 클로이 자오. 그런데 그녀의 모국에서는 침묵의 반응만 이어질 뿐이다. 자오 감독의 노마드랜드는 그녀에게 오스카상을 받은 역대 두 번째 여성 감독이라는 타이틀을 안겼다. 또한 그녀는 감독상을 수상한 최초의 유색인종 여성 감독이기도 하다. 그러나 자오가 태어난 중국에서는 그녀의 역사적 성공에 대해 기념하거나 축하하지 않았다. 대신 검열만 있었을 뿐이다. 웨이보에 천사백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한 영화 잡지 와치무비의 자오 감독의 수상을 알리는 게시물이 등장한 지 단 몇 시간 만에 사라졌다. 또한 클로이자오 베스트 디렉터 수상이라는 해시태그도 검열되어 사용자는 관련 법률 및 규정, 정책에 따라 페이지를 찾을 수 없습니다. 라는 오류 메시지만 볼 수 있을 뿐이다. 웨이보에서 그녀의 이름을 중국어로 입력하면 사월 초부터 그녀와 관련이 없는 엉뚱한 게시물만 나온다. 이 때문에 일부 사용자들은 그녀의 이니셜을 따서 게시물을 올리는 상황이다. 또한 오스카를 검색하면 한국과 미국 대사관의 공식 게시물만 뜨고 있다. 중국의 영화광들에게 인기 있는 앱인 두반에서도 그 외 여러 토론 게시판, 중국 최대 messaging 앱인 위챗에서도 그녀와 관련된 게시물들은 볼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웹 사용자와 블로거들이 그녀를 응원하기 시작하면서 중국 인터넷상에서 수상 소식은 퍼져나가고 있다. 많은 중국인들은 그녀의 수상 연설에 주목했다. 자오는 다른 많은 중국인들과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 암기한 십삼 세기에 쓰여진 한 시 중 사람이 태어날 때 성품은 본래 착하다라는 말을 인용했다.
이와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는 게 바로 미나리에서 할머니 역을 맡아 관객을 사로잡은 한국 배우 윤여정 씨에 관한 반응이다. 그녀의 모국인 한국에서는 배우 윤여정이 트위터 트렌드 일 위에 올랐고 수많은 다른 한국 연예인들은 그녀에게 빠르게 축하 메시지를 전했다. 지아이조 시리즈에서 스톰 섀도우 역을 맡은 바 있는 한국 배우 이병헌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오스카 트로피를 움켜쥔 윤 씨의 사진을 올렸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말을 썼다. 불가능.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 하나의 의견일 뿐이다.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탄 넷플릭스 시리즈 킹덤의 배우 배두나와 또 다른 한국의 유명 배우 김혜수도 소셜미디어 계정에 윤여정 씨를 축하하는 메시지를 남겼다. 하지만 자오는 윤여정과 완전히 다르다. 지난 삼월 그녀가 골든글러브 최고 감독상을 수상했을 때 그녀는 중국인들의 민족주의적 반발에 직면해야 했다. 중국의 인터넷 사용자들은 그녀가 중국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그리고 일부는 그녀가 정치 체계에 대한 논평을 함으로써 모국을 모욕했다고 비난했다. 그녀의 사례는 중국의 언론, 텔레비전 및 소셜미디어가 공산당에 의해 엄격히 통제되고 있음을 증명했다. 또한 온라인상에서 활성화되어 있는 민족주의적 비판들은 종종 특정 연예인 또는 유명 브랜드에 대한 불매운동을 요구하기도 한다. 이 영화는 중국에서 사월 이십삼일에 개봉할 예정이었지만 지난 삼월 일련의 사건 이후 무기한 연기되었다. 다만 오프라인에서 일부의 사람들은 자오의 승리를 기점하며 축하를 전했다. 베이징의 한 출판사에서 일하는 삼십오 세의 주루 씨는 말한다. 대단합니다. 중국인으로서 세계 최고의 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자오에 대해 들어본 적은 없지만 영화를 볼 계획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이들은 영화에 대한 논쟁에서 민족주의가 자리를 차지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한다. 두반에서 빅토리동이라는 필명을 사용하는 열아홉 살의 중국 대학생은 말한다. 그녀의 승리는 당연히 축하받을 일이며 그녀의 국가나 민족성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는 단지 출생지에 근거한 자오와의 특별한 관계를 느끼지 못한다고 말한다. 그녀는 글로벌 시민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닙니다. 한편 중국 내부에서도 그녀에 대한 비난이 과하다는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민족주의적 성향이 강한 환구시보, 이곳의 편집장 후시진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그녀에 대한 응원 메시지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중국 내에서는 검열을 우회해 그녀의 수상 소식을 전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다음 기사는 이를 다룬 미국 NBC 기사로 그 제목은 이천이십일 년 오스카, 중국 클로이 자오와 노마드랜드 수상. 중국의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은 클로이 자오의 역사적인 오스카상 수상을 축하하기 위해 창의력을 발휘하고 있다. 웨이보에서 사용자들은 영화 제목의 대체 번역과 반복을 사용해 검열을 우회했다. 중국어로 의지할 수 없는 땅으로 번역되는 노마드랜드는 의지할 수 있는 하늘로 변경되어 완전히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되었다. 자오 역시 몇 가지 새로운 이름을 부여받았다. 일부 사용자는 그녀에게 구름의 딸이라는 별명을 지어줬으며 다른 사용자는 단순히 그녀를 그 소녀라고 불렀다. 수상 소감에서 그녀가 인용한 중국 고전도 중국의 웨이보 사용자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다. 다음은 어느 웨이보 사용자의 글. 클로이 자오는 운동화를 신고 레드카펫 위를 걸었으며 삼자경의 문구를 낭송했습니다. 그것은 문학가의 지혜입니다. 일부 단어를 지울 수는 있겠지만 그녀를 지울 순 없습니다.
중국은 그녀를 철저하게 차단하려는 것처럼 보인다. 그녀가 당국의 심기를 건드리기 이전까지 중국 국영티비는 그녀를 중국의 자부심이라고 부르기까지 했다. 그러나 지난 이천십삼 년 영화 잡지 필름메이커와 한 인터뷰 내용이 알려지며 단 며칠 만에 상황은 급변했다. 당시 그녀는 사방에 거짓말이 있는 곳이라고 묘사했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중국을 더럽혔다고 비난하는 온라인 사용자들의 표적이 되었다. 그 이후 더 최근에 또 다른 인터뷰도 파헤쳐졌다. 중국인들은 자오가 지난 삼월 삼일 뉴스닷컴 호주에서 미국은 이제 마지막 내 나라입니다 라고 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후 뉴스닷컴 호주는 자오가 실제로 한 말은 미국은 내 나라가 아니었다며 잘못 인용됐음을 명확히 밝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는 노마드랜드에 대한 즉각적인 보이콧 운동이 일어났다. 영화 홍보 자료는 온라인에서 사라졌고 극장 개봉도 불투명해졌다. 한편 올해의 오스카상 수상식은 중국은 물론 홍콩에서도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방송되지 않았다. 오스카에는 홍콩 민주화 시위를 다룬 다큐멘터리 Do Not Split도 후보에 올랐다. 중국 당국도 홍콩의 주요 방송사도 금지 조치가 노마드랜드나 이 다큐멘터리 때문이라고 밝히지는 않았다. 어느 나라나 있는 긍부정성, 그런데 부정적 비판을 아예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 뭐 바람직하지는 않더라도 일반 대중 속에는 그런 사람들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다만 중국의 문제는 이러한 대중의 무차별적 비난의 강도를 정치가 더욱 강화시키는 게 아닐까 합니다. 중국의 정치는 그러한 인재들을 스스로 떠나게 만드는 아주 뛰어난 재주를 부리고 있는 게 아닐까. 그녀의 권위를 활용해 중국 사회를 뒤돌아보는 계기로 삼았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정치적이었다고 중국인들이 비난하기 시작했던 이천십삼 년 인터뷰의 단 한 문장. 심지어 그 문장에는 정치성을 가진 워딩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국가적 광기가 아니라면 과연 무엇으로 정의할 수 있을까?